사진은 엠비씨 엠비씨 수목드라마 시간 서현이 시원한 소주원샷 자태로 소탈 매력을 발산한다. 서현은 엠비씨 수목드라마 시간, 극본 최호철, 연출 장준호, 제작 실크우드, 윌엔터테인먼트에서 사회성의 끝판왕이자 밝고 긍정적인 성격의 셰프 지망생 설지현 역을 맡았다. 극중 지현은 갑작스럽게 죽은 동생에 이어 엄마까지 뺑소니 사고로 하늘나라로 보내게 되면서 슬픔에 잠긴 멈춰진 시간 속에 홀로 남겨진 여자의 면모를 발산하고 있다. 더욱이 지난 방송에서는 극한의 슬픔을 이기지 못해 자살 시도를 했던 지현, 서현, 이수호, 김정현의 도움으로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 후 엄마의 죽음과 관련된 용의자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장면이 담겼다. 또한 이사 간 오피스텔 옆집에서 수호가 등장하면서 지현 앞에 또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와 관련 십육 일 오늘 방송되는 시간 십삼, 십사 회분에는 서현이 안지현과 보쌈을 안주 삼아 소주잔을 기울이며 속내를 나누는 모습이 담긴다. 극중 지현은 자신이 힘들 때마다 곁을 지켜주고 기운을 북돋워줬던 영희와 룸메이트가 된 상황. 지현과 영희는 집에서 입는 편한 복장을 한 채 마주보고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잔을 기울이기도 하면서 둘만의 시간을 보낸다. 특히 지현이 영희와 대화를 나누다 시원스레 소주를 원샷하는가 하면 먹음직스러운 보쌈 먹방을 선보이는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서현의 소주 원샷 장면은 지난 이십팔 일 여의도 엠비씨 세트장에서 이뤄졌다. 촬영장에 도착하자마자 소품으로 차려진 보쌈과 음식들을 발견한 서현은 맛있어 보인다 며 눈을 뗄 줄 모르는 귀여운 모습으로 스태프들 입가에 미소를 번지게 만들었다. 이어 서현은 친한 친구와 함께하는 자리인 만큼 편한 자세를 담고 싶다며 다양한 자세를 취해 보이는데 이어 잔을 기울여 원샷하는 자세까지 완벽하게 표현하며 리허설을 마쳤다. 이후 촬영에 들어가자 서현은 친구 영희 역의 안지현과 함께 실제 친구와의 술자리를 방불케 하는 자연스러운 먹방을 펼치며 지현과 영희의 모습을 담아냈다. 이에 스태프들은 소주 한 잔을 당기게 만드는 리얼한 연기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제작진 측은 시간을 통해 물오른 연기력을 보이고 있는 서현이 소주 원샷과 보쌈 먹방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면서 스태프들마저 출출하게 만들었다며 이번 주 방송에서 동생과 엄마의 죽음으로 각성을 한 지현이 어떤 사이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엠비씨 수목드라마 시간 십삼, 십사 회분은 십육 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 김다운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